안녕하십니까, 토비입니다. 어느 날 DM으로 이런 질문이 왔어요. 한 달에 옷에 얼마나 투자하는지 그거를 이제 여쭤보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. 저는 한 달에 옷을 아예 안 살 때도 있고, 그리고 이제 100만 원 넘게 쓸 때도 있고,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SPA 브랜드도 즐겨 입죠. 제 옷장만 봐도 이제 6할, 7할 정도가 이제 다 SPA 브랜드입니다. 그리고 이제 처음 try하는 스타일은 대부분 다 저렴한 제품을 구매해보고 이게 이제 나한테 어울린다 싶으면 이제 그때 이제 고품질, 이제 하이 퀄리티로 구매를 하거든요. 그렇게 이제 몇 년간 고민하고 고민해서 구매한 게 바로 이 울셔츠입니다. 근데 이런 체크셔츠처럼 이제 이것저것 구매해볼 수 있는 것도 있는 반면에 저렴한 제품으로는 뭔가 이렇게 try 해보지도 못하는 유니크한 영역이 있습니다. 바로 이 바지입니다. 이 헤릴 바지는 제가 저번에 빌려온 바지입니다. 그 친구 있죠? 하나 있다길래 궁금해서 하나 빌려왔습니다. 네, 보시다시피 굉장히 독특한 데님입니다. 제가 본 청바지 중엔 제일 독특한 데님. 이거 앞에 이렇게 턱 잡힌 거부터 시작해서 이 뿌려놓은 페인트, 이게 아무래도 일반적이지 않다 보니까 이 매니아층이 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일본에서도 매니아층이 있습니다. 이게 대체 불가능한 바지잖아요. 헤릴 아니면 이런 걸 어디서 구해? 그래서 어쨌든 대체 불가능한 바지다 보니까 이제 비싼 가격대가 형성돼 있음에도 불구하고 발맨날 줄을 서서 삽니다, 이거를. 가격대는 이제 일본에서는 4만 몇천 원 해가지고 한 40만 원대 정도고요. 국내에서는 61만 7천 원입니다. 이게 <laughs> 아니 무슨 바지가 60만 원이야. 네, 근데 일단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
It brings a tear to my eyes, to my eyes.
이런 느낌이에요. 착샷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나부터 열까지 좀 호불호가 갈리는 그런 바지 같습니다. 근데 핏을 보면은 이 삼포가 굉장히 두드러지죠. <laughs> 이게 가장 큰 호불호일 것 같아요. 근데 그 오라리 영상에서도 저는 얘기했지만 별로 그렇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니에요. 그래서 뭐 나쁘진 않은데 사실 좀 심하긴 합니다. <laughs> Balloon fit, loose fit에 삼포가 좀 잡히고 뒤에 엉덩이 쪽이 좀 벙벙하고 그리고 기장감이 좀 짧아서 저같이 좀 작은 사람들한테는 오히려 장점이지 않나. 진짜 전형적인 뭔가 일본 바지 핏이에요. 삼포도 좀 잡히고 엉덩이도 벙벙하고 기장감 좀 짧고 바지 핏도 낭낭하고 그런 핏입니다. 바지가 주는 그 느낌에는 굉장히 적절한 핏 같아요. 빈티지한 느낌을 좀 많이 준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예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게 제가 원래 1사이즈를 구매해야 되는데 이게 2사이즈라서 살짝 큽니다. 그래서 이제 삼포도 좀 더 두드러지고 핏도 좀 벙벙한 그런 게 좀 있어요. 그거를 좀 감안해 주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부자재랑 좀 디테일을 보자면은 첫 번째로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거죠. 왜 페인팅, 말 그대로 스플래시 이렇게 막 뿌려놨죠. 그래서 이게 개체마다 차이가 있다고 들었거든요. 이거를 어떻게 똑같이 만들겠어? 이거는 똑같이 만들 수가 없죠, 이런 거는. 그래서 개체마다 좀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유니크한 감성이 있습니다. 근데 또 단점으로 생각하면 어떤 건 좀 예쁘게 뿌려져 있을 수도 있고 어떤 건 좀 별로일 수도 있다. 네. <laughs> 근데 아마 별로면은 얘네가 제품 검수하는 과정에서 아마 판매를 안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디테일이라든가 부자재를 좋은 걸 쓰기 때문에 원단감도 굉장히 탄탄합니다. 원단감이 진짜 탄탄해요. 정확히 몇 온즈인지는 모르겠거든요. 근데 두께감이 얇진 않아요. 그래서 온즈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그러니까 당연히 탄탄하겠죠. 이제 대박인 거는 입었을 때 소재감이 너무 부드러워요. 그 오라리 데님은 좀 사각사각거리는 느낌 있잖아요. 물론 생지다 보니까 좀 그런 감이 좀 더 빡세게 있을 수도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부드럽습니다. 그거는 이제 각 잡힌 드레스 셔츠라고 하면 얘는 좀 이런 울 셔츠 같은 느낌이에요. 리벳은 이렇게 황동 리벳을 사용을 했고요. 근데 이거 이렇게 막 실이 튀어나왔는데 이것도 빈티지한 감성을 살리려고 일부 의도한 거겠죠? 이게 이것만 그러면 실수한 건가 싶은데 여기도 그렇고 모든 리벳이 다 이렇게 조금 조금씩 실밥이 튀어나와 있습니다. 네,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튀어나왔죠? 여기도 튀어나왔고. 그리고 이제 뭐 헤릴은 이렇게 버튼 플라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저는 솔직히 말하면 이건 좀 불편해요. 예. 전체적으로 끝 라인에 데미지를 조금씩 다 줘서 빈티지한 무드랑 잘 어울립니다. 마지막으로는 여기 이제 턱이 잡혀있죠, 플리츠. 이것 때문에 산포가 좀 더 두드러지는 것 같아요. <laughs> 얘가 이제 포인트라면 포인트인데 산포에 불호가 있는 사람은 좀 불호겠죠? 과하긴 합니다, 산포가. 제가 입어본 바지 중에 산포가 제일 심해요. 근데 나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나는 괜찮아. 근데 그 친구, 이 바지를 빌려준 친구는 이 산포가 너무 부담스러워서 못 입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전체적으로 이제 봉제도 굉장히 탄탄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이런 buttonhole stitch만 봐도 알아요. 예. 그러니까 이 실밥의 색깔부터 시작해서 뭐 이런 마감, 그리고 버튼 플라이, 황동 리벳, 그리고 황동 버튼, 그리고 이런 페인팅 감, 플리츠 요 턱 디테일, 그러니까 모든 게 좀 빈티지 감성을 다 살리기 위해서 들어간 디테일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렇게 일맥상통하게 떨어지니까 이 바지가 이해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어디는 깔끔하게 만들고 어디는 좀 빈티지하게 만들고 막 이런 식으로 떨어지다 보면은 이게 바지의 컨셉이 좀 중구난방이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타협하지 않고 빈티지함만 바라보고 만든 그런 바지 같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이제 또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거겠죠. 오라리는 좀 마감이라든가 이런 걸 보면은 빈티지한데 깔끔한 무드를 내려고 한다고 해야 되나? 근데 얘는 깔끔한 무드는 거의 없어요. 그냥 나 빈티지야 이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이 헤릴은 페인팅 데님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은 너무 독보적인 아이템이라서 이거로 가장 유명하잖아요. 요거랑 이제 무슨 카고 팬츠 있는데 그렇게 두 가지가 헤릴에선 가장 유명해요. 총평으로 장점부터 한번 얘기해보자면은 빈티지 외에는 타협한 게 없는 이 봉제와 부자재, 마감 이런 점이 모두 다 일맥상통해서 저는 마음에 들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독보적인 이 페인트 감. 대체품이라고 할 만한 게 없잖아요. 뭐 이렇게 좀 따라 만드는 데가 좀 몇 군데 있긴 한데 거기는 좀 이렇게 소심하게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근데 얘네는 그냥 냅다 때려 부어놔가지고. <laughs> 그래서 빈티지 그 자체다 보니까 좀 디자인이 호불호가 갈릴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호입니다. 단점을 한번 보자면은 첫 번째로는 뭐 가격이겠죠. 61만 7천원이 네 집 개 이름도 아니고 <laughs> 가격이, 예, 저는 오라리 데님도 한 30만원대 주고 사면서 이렇게 손 벌벌벌 떨렸는데 60만원대면 그 두 배잖아요. 너무 비싸. 근데 이 가격은 어쩔 수 없는 게 이게 타협이 안 돼요. 뭐 가격 깎아주세요 할 수 없는 거고 <laughs> 타협이 안 되니까 뭐 그냥 납득하고 사야죠. 필요하면은. 그 다음 단점으로는 이제 불호가 가장 많을 것 같은 산포입니다. 이거는 제가 봐도, 예, 조금 산포가 심하긴 해요. 근데 그냥 모르겠어요. 이제 20대 분들은 잘 모르겠는데 제가 30대라 그런가 이게 별로 신경이 안 쓰여요. 아저씨라 그런 걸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당당하게 자연스럽게 다닙시다. 뭐 잘못한 것도 아니잖아. <laughs>
Klappa takten alla var var. Bullfest, bullfest hela dagen. Vetemjöl från livets grottekvarn. Bullfest, bullfest hela dagen.
머리가 좀 지저분한가? 잘라야겠다.
A few moments later.
이제 머리는 됐고
Smått och stort det har vi alltid gjort. Så det är bullfest, bullfest hela dagen.
이제 좀 사람 같죠? 예. <laughs> 좀 관리를 하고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생겼지만 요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. 원래는 막 두 달에 한 번씩 미용실 가고 <laughs> 진짜 옛날 영상 보면은 가관이에요. 가관. 아무튼 이 관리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향수 있죠? 이게 진짜 중요하대요. 특히 이제 30대 동생, 친구, 형님분들은 귀찮더라도 꼭 뿌리시기 바랍니다. 우리도 모르게 그 집에 혼자 살다 보면은 그 냄새가 있거든요. 그 쾌쾌한 냄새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게 싫어서 이제 환기를 자주 시키고 그래도 이게 난단 말이야. 바이레도 요거 뿌리고 있는데 상쾌하고 좋은 것 같아요. 너무 비싸다고 하시는 분들 있죠. 그런 분들은 이거 추천드립니다. 자라에서 나온 에보니 우드라는 향수거든요. 진짜 킹성비. 가격이 너무 착하지 않습니까? 이게 뭐 자라랑 조말론이랑 뭐 어쩌고저쩌고 했는데 정확한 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자라 갔다가 냄새가 좋길래 한번 샀는데 그 이후로 한 2년 동안은 이거 쓴 것 같아요. 지속력도 좋고 뭐 가격은 말할 것도 없고, 그리고 이 향수를 싫어하는 남자는 많이 봤거든요. 아직까지 여자는 싫다고 한 사람 못 만나봤습니다. 그러면은 끝난 거죠. <laughs> 요거랑 요거랑 전 돌아가면서 뿌리고 있습니다. 둘 다 좋아요. 요거는 조금 데일리로 막 뿌리기 좋고, 요거 같은 경우에는 좀 비싸니까 그럴 때 <laughs> 뿌리고 있습니다.
좋은 자리 할 때.
그 다음 손톱은 뭐 기본 청결이니까 뭐 이거 말 안 해도 아시겠죠? 머리처럼 당연한 겁니다. 좀 지저분하다 싶으면 바로바로 잘라줘야 되는. 그 다음 마지막으로는 이제 선크림과 립밤이 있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불과 반년 전만 해도 이 두 개는 바르지도 않았어요. 근데 요새는 무조건 필수입니다. 이게 제가 물론 촬영하는 것도 있지만 선크림은 그 휴잭맨 아저씨 아시죠? 그 엑스맨, 그 울버린 아저씨. 피부암 걸려서 좀 고생을 하고 계시더라고요. 건강을 위해서라도 꼭 발라주는 게 좋습니다. 톤이 보정되는 건 좀 덤이고 이 전이랑 지금이랑 조금 밝아지지 않았나? 잘 모르겠네. 립밤은 이게 얼마나 차이가 나냐면은 휴지로 한번 닦아야겠다. 여기 색이 살짝 있는 거예요. 여기 색이 살짝 있는데 봐봐, 지금 창백하잖아요. 근데 이거를 차이가 없나? <laughs> 잘 모르겠네. 실제로 보면은 생기 돌게 해주는 것 같아요. 저는 그렇게 느껴서 잘 바르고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렇게 비레디 걸 사용하고 있어요. 이게 공음을 보니까 좀 패키지가 바뀐 것 같더라고요. 사실 이거 다 쓰잖아요. 그럼 갈아탈 거예요. 어떤 거로 갈아탈 거냐면은 요거, 이 달바 선크림 오브제라는 데에서 나오는 립밤이 있거든요. 이렇게 두 개로 갈아탈 예정입니다. 친구가 쓰고 있는데 굉장히 좋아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저는 진짜 관리 안 하는 거예요, 이거. 요새 막 젊은이들 보면은 진짜 막 이것저것 다 하더라고. 뭐 무슨 크림이면 이거면 저거면. 근데 이걸 이렇게 딱 기본적인 거 있죠. 이렇게 머리 쫙 깔끔하게 하고 향수 뿌리고 선크림에 립밤 정도만 발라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. 저도 귀차니즘이 좀 심해서 네, 뭐 하는 건 없습니다. 그러니까 산포 이런 거 신경 쓸 시간에 이런 거 신경 쓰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 <laughs> 아닌가? 산포가 좀 더 그런가?
Smått och stort, det har vi alltid gjort, så det är full fest, full fest hela dagen.